칠때 하고 다른 게이 터치가 음, 달라요 오, 올라오게 는 어제 아빠 하나 주세요 가그 너무 많이 해서 지자자자자 들어갑니다 원에 네. 라이브 치세요 그럼 됐어요 원에 이게. Yeah. Mm. 맞죠? 일단 한번더 우리 나머지 사람들 지금 몸을 히키는 거예요 지금. 자 저, 장을 틀려서뺀거 아니에요? 그 네. 정도 하면은 아, 연습, 아, 연습 게임 은 됐다고 연습 아, 게임은. 장 옆에서 좀 박자 맞아 줘야 돼요. 다 찾아줘야 되니까 그서 전부 다 남들이 해줘야 되는 거야 이거 혼자 안돼요 이걸 영어로 n 비게이션 a t i o n 요 n a v i g 항해를 도와준단 말이야 n a v i g a t i o 박자만 써주세요 그래서 원 목이 터지라고 해야 돼 목이. 우리 교회서 에 목이 터지라고 해야 돼. 내가 목을 안 쓰면 아무 일도 안 되나요? 원래 응, 응, 응. 사람을 갖다가 응. 장난스럽게 응. 만들려고 그래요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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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구경 마세요, 권사님은. 응, 응. 자, 장모님. 예, 그래서 애교를 한번더 전해드리는 서비스로 그러려면 옆에서 박자를 잘 맞춰주면 90점 만일 수 있어요 자. 상선이 멀쩡하잖아요 발도 멀쩡한데 93점 목표가